예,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대로 우리가 기도하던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는데요. 정치, 외교, 안보가 더 든든해져서 나라가 안정되고 우리 아이들이 꿈을 꾸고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계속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기도하고 계시죠? 오늘은 부활절 이후 50일째 되는 주일로 교회력에서 매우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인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해마다 맞이하는 날이어서 그냥 의례적인 날로 지나가기가 쉬운데요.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뜨겁게 임하신 날을 기억하는 주일이고요. 성령 강림절은 이 땅의 교회가 시작된 날이고 기독교 역사에 매우 의미 있는 절기입니다. 성탄절이 예수님의 생일이라면 성령 강림 주일은 교회의 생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제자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했고 교회가 생겨났어요. 이렇게 교회는 성령과 함께 탄생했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은 교회의 생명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성령 강림절은 매년 맞이하는 의례적인 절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부활의 사실을 증거하셨어요. 40일이 지난 후 본래 자리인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시면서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기억나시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이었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인데 그 성령의 강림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에 보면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아니하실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가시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인데 이렇게 주님께서 승천하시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이 요한복음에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의미인데요. 곁에서 돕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이 있고요. 영어 성경들은 보혜사를 상담자, 영어로 하면 카운셀러, 그리고 조력자, 우리가 헬퍼라고 하죠. 그리고 변호사, 이렇게 다양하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에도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말씀하셨고요.
26절에서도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독교 공동체는 지금까지 부활 이후, 부활절 이후 50일째가 되는 날을 성령 강림 주일로 지켜왔습니다. 부활 후 50일째 되는 날이기에 우리가 오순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오순절이라는 이름은 구약 성경의 77절에 해당되는 그리스식 명칭으로 오순은 유월절 이후 7주간이 지난 첫날, 곧 50일째 되는 날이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오신 날이 성령 강림절이고 오늘 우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구약의 77절의 본래적 의미는 초실절, 즉 밀의 수확, 밀을 첫 수확하는 것을 기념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예요. 오순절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지만 오순절은 유월절과 장막절과 함께 유대인들이 1년에 3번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얼굴을 보여야 하는 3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절은 사도행전에서 시작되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을 기다리며 다락방에 모여 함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2장에서 마치 오늘 읽지 않았지만 마치 자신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순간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에 보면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바로 그 순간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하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했어요. 제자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각 나라 방언으로 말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은 기독교 역사의 결정적인 전환점이었고 성령의 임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력이 시작되었다는 표식이에요. 성경 여러 곳에서 예수님의 영이 없으면 그분의 자녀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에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라고 했고요. 성령 세례를 통하지 않고는 그리스도에게 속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를 이해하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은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예수님에게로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세상을 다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역사이자 우리 삶에 개입하여 들어오시는 하나님 이야기예요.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 그분이 어떤 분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모든 성경 본문이 고대 그 당시의 독자들뿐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어요. 우리는 비록 매일의 우리 삶이 불완전할지라도 성경에 드러난 진리와 성경의 주인공인 하나님을 계속해서 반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보내드린 기도문처럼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보다 자기 일에 몰두하여 살 때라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각본 속으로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가끔은 방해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시는 일을 하는 그 하나님 이야기가 성경입니다. 동역해야 할 인간이, 하나님의 사역에 함께해야 할 인간이 갈등하고 저항하지만 하나님은 끈질기게 버티시고 결국 이기셔요. 에베소의 말씀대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게 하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지 마시고 내 삶에 개입하지 않기를 바라시지 시는 분은 없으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약하고 절망적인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과 함께 걷기 잘하는 게 축복이고 성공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사도행전은 오늘의 교회를 예수님의 생애에 묶어주고 또 초대교회의 역사와 사역에 이어줌으로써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을 분명히 해주는 중요한 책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이 중요한 또 하나의 이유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이 사도행전은 복음서와 서신서를 연결하는 중개의 역할, 복음서와 교리서, 서신서의 교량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복음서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이야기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 승천 이야기로 이어지고 오순절 성령의 강림으로부터 시작하는 초대교회의 이야기를 전하고 여러 서신들이 기록된 그 배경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사도행전의 세계로 초청합니다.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성령님의 역사로 사도행전이 시작되었고 그 성령님의 이야기는 지금도 우리를 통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 역사를 구분한다면 구약의 성부 하나님의 시대, 그리고 신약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신약 시대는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예수님의 재림까지, 예수님의 재림 이전까지 대부분이 성령 하나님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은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에 어떻게 성령님과 함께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어떻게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땅끝까지 이르게 되는지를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 증거이고 우리가 그 은혜의 증인들 아닙니까? 사도행전은 단순히 복음이 어떻게 세계로 전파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도행전이 초대 성도들의 그 본을 따르도록 말씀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놀랍고 신기한 이야기책으로 읽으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사도행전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그 초대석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성경은 글자가 아니라 이야기나 교리가 아니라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앞에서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승천하시기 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고 그 일은 며칠이 안 되어 실제로 일어났어요. 제자들이 감당해야 할 새로운 사명은 반드시 그 일, 성령의 임재를 전제로 하는 일이었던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과의 모임과 승천이 펼쳐진 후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시내 다락방으로 옮겨갔습니다. 누가는 다락방의 모임에 참석한 명단을 소개하는데요. 11 제자 외에 여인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형제들이 함께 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며 흩어졌던 제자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였어요.
여기 모인 모두는 부활의 목격자들이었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게 된 부활 공동체였어요. 승천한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기도합니다. 이들이 보여준 공동체의 초대 공동체의 중요한 특징 한 가지는 모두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몇 날 며칠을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를 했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아직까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것을 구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보다 그들에게 익숙했던 기도와 찬송, 성경 낭송을 계속했을 거라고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공의, 사랑을 감사하고 선포하고 특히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켜 하늘로 올리신 그 성경 말씀에 비추어 찬양했을 거라는 거예요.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했을 거예요. 우리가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따라 성령을 통한 증인의 삶을 위해 기도했을 것이고요. 예수님의 수난과 관련해서 한 번의 실패를 경험한 제자들이 이번에는 기도를 통해서 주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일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살아야 흔들리지 않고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 믿음의 길을 끝까지 잘 걸을 수 있어요. 우리는 시시때때로 흔들리지만 흔들리지 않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굳건히 붙잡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활 공동체가 기도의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 나라 사역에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고, 실제 기도는 사도행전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예요. 그들은 기도로 하나가 되었고 순종으로 하나됨을 유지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이런 본을 잘 따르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쓸 때 땅의 백성이 하늘의 능력을 덧입을 것이고요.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게 성경의 약속입니다. 기도는요, 하늘과 땅을 잇고 약속과 성취를 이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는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처럼 기도로 주의 뜻을 구해야 해요. 그분의 도움을 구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됩니다. 이런 기도 모임에 더 큰 무리가 함께 모이게 되었어요. 누가는 그 수가 약 120명쯤 된다고 하는데요. 이 많은 무리가 모인 곳이 정확히 어딘지는 알 수 없으나 집안 전체의 사람들이 가득 모였을 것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의 최초의 부활 공동체의 특징과 그 존재 방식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우리는 누가의 사도행전 기록을 통해서 생생한 최초 부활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본 대로 그들은 기도하는 공동체였어요. 예수님의 승천 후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습니다. 20여 명에서 120명으로 늘어났지만 여전히 기도에 힘썼어요. 이후 베드로는 시편을 인용해서 유다의 자리를 보충해야 하는 당위성을 진술하는데요. 120명의 무리가 모인 가운데 일어서서 말하는 모습을 볼 때 베드로가 그 공동체의 대표 혹은 지도자라는 것이 드러나고 베드로가 유다의 죽음에 얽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배신자이기 이전에 예수 공동체의 일원, 바로 그들 중 하나였고 사도의 직무를 맡은 사람이었어요. 유다의 행동과 죽음에 대한 기억은 유다를 알았던 많은 사람들에게 트라우마였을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 두 가지 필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인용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줍니다. 성경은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지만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성경이 남긴 그 여백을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의견으로 채우고 있는데요. 유다의 공석을 메울 사람은 최소한 유다와 같은 사람이어야 하는데 그 직분을 맡을 자격은 예수님의 공생애, 세례 요한부터 예수님의 공생애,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증인으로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 먼저 두 사람이 뽑혔어요. 둘 중 하나를 가리는 과정은 둘을 선발할 때와는 달랐어요. 먼저 그들은 기도로 하나님의 개입을 간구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자리를 내어드렸어요. 여러분, 기도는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겸손이고요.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는 간절함이에요.
기도는 120명 다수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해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기보다 하나님이 후보자 두 사람의 내면과 인격까지 살피셔서 가장 적합한 사람이 뽑혀지기를 바라는 신뢰와 의탁입니다. 제비 뽑기는 구약시대 이스라엘과 고대 로마 세계에서 다양하게 사용되었는데요. 종교적 직무나 제의에 관한 문제도 제비를 뽑아 정하곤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장 세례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 직무를 맡게 된 것도 제비 뽑기를 통해서라고 했어요. 120명의 제자들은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리라는 믿음을 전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결과 맛디아가 뽑혀서 12사도의 수에 들어오게 되죠. 예수님의 승천 후 제자들이 행한 첫 번째 일은 유다의 죽음으로 인한 결혼을 보충하는 일이었어요. 유다 대신 맛디아가 선택되었는데요. 왜 유다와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왜 유다와 맛디아의 삶이 달랐을까라는 거예요. 둘의 차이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유다는 12 제자 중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듣고 능력을 목격하고 그 능력을 행하기도 했어요. 예수님의 바로 옆에서 우리 모든 성도가 소망하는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배반하고 자살로 생을 마감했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유다와 같은 직접 경험이 중요하지만 그 경험이 신앙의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유다 대신 사도로 뽑힌 맛디아. 그런 처음 12제자 명단에는 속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사역 초기부터 십자가와 부활까지 신실하게 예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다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비록 예수님의 승천 후에야 제자로 선택되어서 12제자에게 속하게 되었지만 그는 이미 예수님의 증인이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가 12제자에게 뽑히지 않았더라도 그는 그의 생애 끝까지 증인의 사명을 다했을 거라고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맛디아는 처음부터 12사도의 12제자 중에 12에게 포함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 지위에 상관없이 예수님을 신뢰한 사람이었어요. 자리가 사람을 만들기도 하지만 자리나 역할보다 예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자리가 있는 유다는 실패했지만 자리가 없던 맛디아는 신실했어요. 그는 누가 알아주든 아니든 어떤 처지였든지 신앙의 본질을 추구하며 산 사람이었고요. 여러분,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그런 삶이기를 바랍니다. 요즘 조금 달라졌지만 최후에 웃는 자가 승리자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 끝까지 과정을 완수하는 것이 중요하고 귀하다는 뜻이고요. 그 말 속에서는 그게 쉽지 않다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유다와 맛디아의 차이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바른 동기로 신실하게 그리스도인 된 일상을 지속해 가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들어와 임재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복음을 이해할 수 있게 하셔서 우리 삶을 변화시키시고 성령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을 모시는 일은 그리스도인이 되어 자기 중심의 삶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게 되는 일, 내 인생의 왕좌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외적으로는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교회와 세상을 섬기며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내적으로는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임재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보증이에요. 내가 누구인지 알게 해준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한다는 것이고 성령은 증인의 삶으로 살아가게 할 능력이 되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일상의 삶을 진리 아래서 바르게 살아가게 하는 것이고요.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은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다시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동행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성령님은 위로자, 진리의 영이시고 우리를 하여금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셔요. 그래서 성령의 임재 없이는, 성령의 세례, 성령 충만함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성령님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임한 것이 아니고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초대교회에 처음 임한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이고 성령 세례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지는 경험으로 모든 신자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받는 성령님의 역사예요.
여러분, 성령 강림절은 단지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 아닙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함께하고 계시는지 묻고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분이 누구인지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은혜라 고백하게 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이 우리 모두의 삶에 충만하셔서 이 한 주간도 절망과 좌절이 아닌 희망과 소망을 말하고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고 주저앉은 자를 세워서 걷고 뛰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좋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죠. 그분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의 임재로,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로 하나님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서 생명의 길, 구원의 길, 영생의 길 알게 하시고 걷게 하시고 하나님 그 길을 결단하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의 삶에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 굳게 붙들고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